네, 안녕하십니까. 밤 품질 향상 및 생산성 증가에 도움을 주기 위하여 부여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제작되는 밤 재배지 현장 교육 영상입니다. 밤은 식재하여 유년기를 거쳐 성목까지 오 년에서 칠 년을 투자해야 하는 산림과수입니다. 예전에는 일 헥타당 사백 본을 식재하고 성목이 되면 간벌을 하라고 권장을 했지만 성목에 됐을 경우 간벌을 하는 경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애초 식재부터 식재 본수를 이백 본에서 이백오십 본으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접목에 대해서 관심도가 많이 있습니다. 접목은 저접이 있고 고접이 있는데 저접이든 고접이든 접목 접수 채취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까지 내가 하고자 하는 품종의 접수를 채취를 해서 저온 저장고에 밀봉해서 넣었다가 접목하는 시기는 물이 오른 시기부터 시작해서 사월 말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월부터 시월 수확까지 약 팔 개월 정도 단계별 공정이 있습니다. 중요한 세 가지 공정 중에 전지,전정, 시비, 병해충 방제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지,전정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전정은 사월부터는 물이 오르기 때문에 최대한 물 오르기 전에 전지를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 전지 부분은 상처가 나기 때문에 물이 오르면 상처 치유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 물 오르기 전에 꼭 삼월까지 해주시라는 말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전지 전정하는 과정에서 필요 없는 가지와 필요 있는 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하늘에서 보이는 가지는 과실이 열리는 가지라고 보면 되겠고요. 햇빛을 보지 못하는 가지는 필요 없는 가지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 하늘에서 보이는 가지는 될 수 있는 한 자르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전지를 할 때 바짝 잘라줘야 썩음이 없이 잘 아물어지는데, 습관적으로 길이를 남겨놓고 전지를 했기 때문에 모든 나무가 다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디 부분에서. 전지를 할 때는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짝 잘라줘서 상처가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썩은 부분은 한, 한 삼 년 전에 잘못된 거거든요. 지금 필요 없는 가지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놨는데 이거 나무 남겨놓으면 다 썩는 거거든요. 바짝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십 년 정도 되는 나무인데 지금 아랫부분에 있는 필요 없는 가지는 제거를 해주는 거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가지를 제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전지정을 추가를 해줬는데 이 나무는 아주 좋아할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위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밑에 부분에 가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거를 해줘야 원칙입니다. 지금 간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재 간격이 한 육 미터 정도 됐는데 이 나뭇가지를 보면은 좌우에 그늘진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전지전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나무와 나무 사이에 지금 하늘이 보이죠? 예, 하늘이 보일 수 있도록 나무와 나무 사이에 간격을 넓혀주는 것이 전지전정입니다. 일 차적으로 전지전정을 했는데 제가 보니까 잘못된 점이 좀 있거든요. 지금 이 가지가 사실은 중복된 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시 잘라내야 되거든요. 이 가지가 서로의 중복되는 점이 없게 만들어주는 게 그만큼 햇볕을 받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게끔 만들어주는 게 전지전정입니다. 이 정도 나무 형태를 전지전정을 하면 아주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번에는 나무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장의 경우는 대보, 단택, 포르단 이 세 가지 품종으로 이루어진 농장인데요. 지금 보는 나무는 대보 품종의 나무입니다. 대보 품종은 수세가 강하여 저수구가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오 미터 정도 스타프를 가졌는데도 한참을 더 자랐거든요. 지금 형태로서는 거의 팔 미터 정도 지금 나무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나무는 계속 자랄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저수구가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보이는 포르단 품종은 저수구가 아주 용이한 품종입니다. 저수구를 하는 이유는 첫째, 사람들이 가꾸기가 좋아요. 다루기가 좋아요. 그리고 전지전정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어, 저수구를 하는 이유이고, 두 번째로는 에, 병해충 방제할 때도 에, 나무 수구가 낮으니까 고루고루 세세히 살포를 할 수가 있어서 지금 모든 밤나무는 저수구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품종의 나무는 단택이라는 품종입니다. 햇밤이죠. 어, 수령은 약 십칠 년 정도 됐습니다. 십칠 년 정도 됐는데 단택이라는 품종이 에, 경제 수령이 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지 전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에, 비교적 전지 전정이 잘 되고 저수고로 이루어진 품종의 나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보이는 좌측에 에, 포르단 십칠 년생 품종의 나무이고요. 오른쪽에는 십칠 년생 단택이라는 품종의 나무입니다. 두 품종의 나무가 옆에 있는데 비교적 전지 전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는 이유는 지금 나무 형태를 볼 때 가운데 부분은 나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나무가 열려 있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햇볕을 서로 가지에 고루고루 잘 받도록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전지전정을 해주면은 생산량 증가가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간격이 얼마입니까? 이게 오 미터뿐이 안 되죠. 이 간격이 오 미터인데 사실은 오 미터에도 이렇게 닿아요, 서로. 그렇기 때문에 육 미터를 간격을 유지해 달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이게 십 년 이상 되면은 에, 서로 나무끼리 닿으면은 생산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육 미터를 유지를 해달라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전지 전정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잔가지를 치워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잔가지를 한 곳에 갖다 멀리 버리는 방법과 파쇄기를 이용한 잔가지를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파쇄기를 이용한 잔가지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지전정의 마지막 단계인 파쇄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잔가지가 산에 남아 있으면은 기생충이 기생할 수도 있고, 모아놓으면은 요 사이는 벌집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작업에 막대한 지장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파쇄를 이용한 방법이 요즘 인기가 좋으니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전지 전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비 및 병해충 방제 겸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